오늘은 세 번째 주제에 대해서 이야기해 드리려고 합니다. 세 번째 주제는 무엇이냐면 다이어트 기간을 정해라. 사람은 의외로 집중력을 유지할 수 있는 기간이 짧습니다. 시간이 짧기 때문에 내가 언제부터 시작해서 언제부터 끝날지를 정한다면 사람이 좀 힘들어도 견딜 수 있는 힘이 있습니다. 그래서 보통 물론 감량하는 체중에 따라 다르겠지만 보통 권장하는 기간은 보통 3개월에서 100일 정도, 100일 정도를 많이 권장을 합니다. 이 정도면은 목표치를 한 10kg 정도 감량할 수 있는데요. 그 정도 잡고 시작을 하면 오히려 내가 조금 힘들어도 견디면서 갈 수 있고요. 그리고 중요한 게 뭐냐면 우리가 끝나고 났을 때, 기간이 끝나고 났을 때 갑자기 확 놔버리는 마음이 생기는데 그 끝나고 난 2주 정도, 요 기간도 역시 정한 거죠. 2주 정도는 다른 치료든 다른 어떤 행동이든 이걸 하지 않더라도 이 기간은 이 상태를 유지하겠다고 마음을 먹고 유지를 하게 되면 그 다음부터는 훨씬 쉽게 체중을 감량한 체중 그리고 변화된 생활 습관 이것들을 그대로 유지할 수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다이어트를 꼭 성공하고 유지한다면 다이어트 기간을 마음속으로 명확하게 정하고 시작하시길 권장드립니다.